관계대명사라는 거 설명을 해줄 텐데 관계대명사가 왜 생기는 건지 그리고 관계대명사라는 게 뭔지 개념을 잘 들어야 돼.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거 요 이름 안에 관계대명사가 하는 일이 나타나 있어. 관계라는 게 뭐냐면 관계라는 게 두 문장의 관계를 연결해 주는 거야. 그 관계를 연결해 주는 게 접속사지? 접속사 역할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관계대명사가. 대명사라 그랬지? 대명사 역할을 하는 거야. 이 두 가지 역할을 동시에 하는 애를 관계대명사라고 이름 붙이면 되는 거야.
응,
자, 관계대명사가 왜 생기는지 어떤 원리를 보자 한번. 자, 여기 문장을 보면 I have 고양이, I have a cat. 나는 고양이를 한 마리 가지고 있다는 문장이 하나가 있는 거야. 다음에 그녀는 사랑한다, 고양이란 문장이 또 하나가 있는 거야. 두 문장을 지금 합치려 그래. 두 문장을 합치려고 하는데 똑같은 말 두 번 쓰는 거 좋아해, 안 좋아해?
아니,
안 좋아한단 말이야. 지금 고양이란 말이 두 번 나왔지.
응,
지금 앞에도 문장이고 뒤에도 문장이다. 문장은 주어 동사가 들어간 것이 문장이야.
응,
두 문장 합치는데 지금 필요한 거는 뭐냐면 고양이가 두 번 들어갔기 때문에 하나를 빼야 돼.
접속, 응,
그런데 고양이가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야. 고양이가 있었다는 흔적을 남기는 거야. 뭘로 남기는 거야? 대명사의 모양으로 남기는 거야. 또 하나는 문장과 문장이 이어질 때는 뭐가 필요하냐면 접속사가 필요하지. 그러면 이 두 가지 역할을 동시에 하는 애가 필요해, 안 필요해? 필요하단 말이야.
응,
이 두 가지 역할을 동시에 하는 애를 뭐라 그런다? 관계대명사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름에 관계란 말이 뭐야? 접속사 역할을 한다는 얘기잖아. 대명사를 대명사 역할을 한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관계대명사라고 이름을 쓴 거잖아. 그래서 이 관계대명사의 역할을 하는 애를 접속사 역할이니까 이것이 어디다 쓰는 거야? 중간에다가 쓰는 거야. 여기다가. 뭘 쓰냐? 뭐 여러 가지 모양이 있겠지. 이건 세부적인 건 배워야 되겠지만 이런 걸 쓴단 말이야. 관계대명사라고 우리가 배워야 될 그런 모양들을 중간에 써가지고 대신에 위치를 써서 두 문장을 이어주면서 고양이는 있으면 안 돼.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빠져야 되는 거야. 자, 이런 식으로 나온 게 관계대명사야. 그럼 문장이 어떻게 되냐? I have a cat which she, she loves로 끝나는 게 이게 관계대명사의 문장이야.
어,
자, 이게 일단 관계대명사의 모양은 이렇게 생긴 거야. 이런 패턴으로 말이 만들어지는 거야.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러면 관계대명사가 만들어졌을 때 해석을 어떻게 하냐라는 문제야. 해석을 어떻게 하냐? 응? 자, 그녀가 뭘 사랑했어? 고양이를 사랑했지.
응,
근데 고양이란 말이 지금 없어져 버렸지.
응,
그럼 그녀가 사랑한 게 뭐였다고? 고양이였잖아.
네,
그럼 사실 이 말은 고양이에 대한 살, 설명 아니야?
맞아, 사랑, 네,
고양이를 어떻게 했어, 그녀가? 사랑했다 그러잖아. 고양이에 대한 설명이잖아.
네,
그러면 고양이가 여기 없어졌지. 고양이가 그럼 어디 있어? 어디 갔어?
저, 아, 네,
그 앞에 있지. 그럼 얘는 고양이를 설명했지.
네,
이 말은 고양이를 설명했는데 고양이가 없어졌지.
네, 아,
어디 있어? 앞에 있지. 앞에 왜 있어?
그, 둘이 같이 해서 상관없어.
그치. 같은 말이었으니까 하나 여- 앞 같은 말이어서 빠졌으니까 앞에 있겠지.
네.
근데 이 말은 빠진 말을 설명하는 말이었잖아. She loves란 말은.
네.
빠진 말이 앞에 있겠지. 그러니까 관계사라는 것이 생기게 되면은 해석은 어떻게 한다? 뒤에서 앞으로 꾸며주는 거야.
어,
왜? 고양이를 설명하는 내용이잖아. 그녀가 사랑한다라는 게. 근데 고양이가 앞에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래서 빠졌으니까.
네.
그래서 관계대명사라는 거는 나오게 되면 뒤에서 앞으로 꾸며주는 모양으로 해석을 하는 거야.
네.
그러니까 해석은 보통 뭐뭐 하는으로 하면 되는 거야.
네.
그녀가 사랑하는 고양이를 나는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네.
됐지?
네.
자, 관계대명사라는 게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고. 관계대명사를 보면 자, 고양이를 설명해주고 있지.
네.
고양이를 설명해주고 있으니까 고양이가 명사지.
네.
명사를 어떤 품사가 명사를 꾸며줘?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주는 거 알고 있지?
네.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주잖아.
네.
근데 이거 지금 보니까 she loves란 말이 지금 고양이를 꾸며주고 있잖아.
네.
다시 말하면 관계대명사라는 게 결국에는 하는 일이 뭐야?
네.
바뀌고 나니까 뒤에서 앞으로 어떤 명사를 꾸며주고 있지.
음. 네.
그럼 명사, 명사를 꾸며주니까 다시 말하면 관계대명사는 뭐란 얘기야? 형용사랑 똑같은 말이야. 형용사야, 형용사절.
네.
형용사야, 형용사. 형용사인데 문장 전체가 형용사니까 형용사절이라고 말을 하는 거야.
어.
그래서 이거 전체를 묶어서 뭐 하는 거야? 뒤에서 앞으로 꾸며주게 되는 거야.
네.
관계대명사는 그 이런 게 있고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 관계대명사라는 게 여기서 보면 여기서 보면 그냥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꾸며줬지.
네.
그리고 여기도 문장 몇 가지를 보면 I know girl 다음에 girl을 꾸며주는 말이 이렇게 나온 거야. 어? John은 met a woman, 뭐 여자를 만났다. 어떤 여자 만났다. 뒤에서 앞으로 꾸며주는 모양이 된 거지.
네.
보통 이런 모양으로 여기서 나오는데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 자, 주어는 like 좋아한다. 무엇을 좋아한다. 여기 어 뭐라고 해보자. 다음에 주어는 가지고 있다. 무엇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있다, 있다고 해보자.
네.
두 문장 합치는데 여기에 사탕이란 말이 들어갔어. 또 여기에 사탕이란 말이 들어갔어. 두 문장 합치면 이번에 얘가 빠지겠지.
네.
똑같으니까 여기 사탕이니까 여기가 사탕 똑같으니까 빠지겠지.
네.
여기다 관계대명사 쓰면 되겠지. 두 문장 이어주면 되겠지. 근데 아까는 바로 뒤에서 앞으로 바로 요걸 뒤에, 뒤에서 앞으로 요거 꾸며줬지.
네.
근데 아까 같은 경우는 같은 말이 이렇게 뒤에 있으니까 바로 뒤에서 앞으로 꾸며주면 되는 거였어.
네.
근데 이런 경우는 봐라. 이런 경우도 생길 수 있다는 거 알아둬야 돼. 같은 말이 여기 바로 앞, 여기 바로 앞에 있어. 저기 떨어져 있어.
어, 떨어져.
떨어져 있지.
네.
떨어져 있으면 어떻게 하냐? 자, 이게 뭘 꾸며준다 그랬어? 빠진 말을 꾸며준다 그랬지.
네.
빠진 말이 저기 떨어져 있지. 그런 경우에는 이 관계대명사 전체가 어디로 가야 돼? 이 꾸며주는 말 바로 뒤로 다 이사 가야 돼.
음.
이렇게 나오는 게 나올 수도 있어.
네.
관계대명사라는 게. 그래서 주어가 나오고 나서 주어가 나오고 나서 동사가 안 나오고 뭐가 나와? 중간에 관계사 that이나 which나 이런 걸로 시작하는 게 나온단 말이야. 그리고 문장 쭉 나오고 나서 묶어주고서 꾸며주고 이거 하는 주어가 동사 어쩌고 저쩌고 하다 이렇게 뒤에 나올 수 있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단 말이야.
이런 패턴으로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일단은 기억을 해놔. 알겠지? 관계대명사가 생기는 원리를 지금 봤는데 관계대명사가 생길 때 지금 이제 배울 때 두 가지 걸 생각해야 돼. 뭐를 생각해야 되냐면, 자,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생길 때 관계대명사의 모양이 몇 가지가 있단 말이야. 뭐 who도 있고 which도 있고 whose도 있고 that도 있고 몇 가지가 있는데 여기 관계대명사의 모양을 뭘 쓸 거냐, 관계대명사의 모양을 뭘 쓸 거냐, 이거를 결정을 해야 되거든. 이게 지금 이 학년에 나오는 그런 문법 문제에 어? 가장 자주 나오는 문법 포인트야. 뭘 쓸 거냐 라고 할 때 뭘 쓸 건지를 결정할 때 두 가지 요인을 생각을 해야 돼. 뭘 생각하냐? 첫 번째가 여기 관계대명사라는 게 뒤에 뭐가 빠진 거였어? 명사가 빠진 거였지. 명사가 빠진 거였지. 여기 빠진 명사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 여기 앞에 걸 보고 하는 거야. 왜? 여기 앞에 똑같은 말이 있어서 여기 빠졌으니까 여기 빠진 말이 여기 앞에 있는 말이지. 다시 말하면 선행사가 빠진 말이야 여기. 그렇지? 이 빠진 말의 의미가 뭐냐를 보고서 모양을 뭐 하나 결정을 해야 돼. 빠진 말이 예를 들어서 사람이냐 일 때는 who를 쓰고, 사물이다 할 때는 which를 쓰고, 이런 걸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자, 다시 빠진 말의 의미가 뭐냐를 첫 번째 생각해야 돼. 두 번째, 명사가 빠졌다 그랬지. 명사란 얘기는 명사의 역할이 뭐야? 주어나 목적어지. 그러면 관계대명사 안에서 어? 요 관계대명사 이거 전체 안에서 주어가 빠져있거나 목적어 빠져있거나 둘 중에 하나 빠져있겠지. 주어가 빠졌냐 목적어냐 목적어 빠졌냐를 보고서 또 여기 쓸 말을 결정해야 돼. 그러니까 두 가지 요인을 보고서 결정하는 거야. 여기 쓸 말이 뭐냐를 생각할 때는. 이해돼?
네.
어떤 관계대명사를 쓸 것이냐 할 때 두 가지 본다. 빠진 명사가 주어냐 목적어냐 뭐냐 소유격이냐. 빠진 명사가. 다시 말하면 격이 뭐냐, 주어 주격이냐 목적격이냐 이걸 봐야 되고, 또 하나는 두 번째 뭐야? 빠진 명사의 의미가 뭐냐. 빠진 명사라는 건 선행사를 보, 선행사를 봐야 돼. 선행사라고 앞으로 얘기할 거야. 선행사라는 게 뭐냐면 선자가 앞선자야. 앞에 있는 애가 선행사야. 앞에 누가 있어? 수식 받는 말 있잖아.
네.
이 말의 의미가 뭐냐를 보고서 또 여기 들어갈 말을 결정을 하는 거야. 이해됐나?
네.
그 표의 내용이 이 내용이 이 표야. 자, 봐라. 관계대명사를 우리가 배우고 있지. 두 가지 뭐라 그랬어? 빠진 말의 격이 뭐냐? 주어가 빠졌냐 목적어 빠졌냐 이런 거 보라 그랬고, 또 하나는 빠진 말의 의미가 뭐냐를 보라 그랬지. 첫 번째 먼저 빠진 말의 의미를 보자. 빠진 말이 지금 사람이지. 이거 지금 선행사가 사람이지. 그러면 사람에 해당하는 것 중에 뭘 하나 쓰는 거야. 여기 만약에 like 뒤에 여기 책상이 나왔어. 책상이잖아. 그럼 동물 사물 중에 뭘 하나 쓰는 거야 여기. 오케이? 그 다음에 자, I like 영자고 책은 아, 얘기 쳐보자. 그러면 영자 빠지겠지. 여기다 뭘 쓰면 되겠지. 관계사 쓰면 되겠지. 근데 영자지. 그지? 이거 주어야 목적어야 뭐야? 주어지. 그러면 이 셋 중에서 뭘 써야 돼? 주어에 해당하는 거 써야지. 그럼 이렇게 내려가면 겹치는 게 who지. 여기다 who 쓰란 얘기야. 그러면.
이런 식으로 판단하는 거야.
네.
뭘 쓸지를, 관계대명사를. 알겠지?
네.
자, 다음 시간에 외울 게 요게 하나 있어. 요거 외워, 외워오는 거야, 요거.
이, 이거요.
요 표를 그대로 외우면 되는 거야.
이거요.
요건 외우지 말고 요거만 외워, 일단.
아, 네.
요거만 외우는 거야.
네.
알겠지? 그대로 표를 그대로 외워. 다시 말하면 영자가 만약에 영자 여기, 여기 있지 않고 좋아한다, 아, 저기 뭐, 어, 만난다, 만났다 다음에 영자가 여기 있어. 영자가 여기 있는데 여기 때 여기 있는 명자가 여기 영자하고 똑같아서 얘가 빠졌어. 그때 뭘 써야 돼? 목적어, 목적격에 해당하면서 여기 사람인 걸 해당해서 찾아 써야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 표가 그 표야.
네.
그대로 표를 외우면 되는 거야. 요 표 외우는 거까지 숙제다.
네.
알겠지?